안녕하세요. 대한에어스피닝협회입니다. 오늘은 손 놓고 타는 법, 스피닝 손 놓고 타는 법에 대해 가지고 정보영 선생님 모시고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고 회원님들도 어떻게 하지 궁금해하시는데 다 요령이 있어요. 자, 그리고 손 놓고 타는 법에는 이제 안장 높이라든지 그 다음에 발 위치, 그 다음에 연습하는 방법 이렇게 나눠서 올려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잘 아셔야 되는 게 손 놓고 탄다 해가지고 그냥 막 서서 중심 잡으면서 타는 게 아니에요. 예, 다 요령이 있어요. 자, 다리, 허벅다리 안쪽, 그쪽에 힙 부분을 양쪽으로 번갈아 가면서 의자에 쿵쿵 찍으면서 타는 요령이에요. 자, 우리 선생님 모시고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그 첫 번째 1번부터. 자, 1번. 자, 안장 높이를 골반 정도 높이로 맞추셔야 돼요. 지금 낮죠? 좀 높이고. 예, 저 정도 높이는 돼야 손 놓고 탈 때 우리가 해야 되는 것들이 저 정도 높이는 돼야 맞아져요. 자, 두 번째는, 예, 발 페달을 요거 같은 경우에는 수평을 좀 유지하셔야 돼요. 앞으로 가게 하면은 발 페달이 이렇게 하면은 안 돼요. 나중에 되면은, 예, 무릎이 안 좋아지니까, 자, 이렇게 수평이 되게 유지를 하셔야 그래야 되고, 그 다음, 자, 세 번째 탈 때, 자, 요 안장 쪽을 다리 안쪽, 내전근 쪽으로 한쪽씩 찍으면서 타시는 거예요. 원래 요령이. 자, 그런 거기 때문에, 자, 보세요. 그래서 아까 안장 높이를 골반에 맞췄죠. 자, 가볍게 한번 천천히 한번 해볼까요, 선생님? 자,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안쪽, 안쪽, 한쪽씩 찍고, 찍고, 이렇게 타셔야 돼요. 자, 그 다음, 자, 처음 타실 때는 이렇게 하면은, 덜 익숙하고 또 잘 안 돼요. 이게 또 쉽진 않아요. 저도 해보기 잘 안 되는데. 자, 처음에 할 때 또 연습하는 요령이 있어요. 자, 첫 번째 요거 쉽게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자, 한번 찍고 나서 손 잡고, 한번 찍고 나서 손 잡고, 하나, 둘 잡고, 하나, 둘 잡고, 이렇게 하시면서 뒤에 안장이 있는 걸 좀 편안하게 느낄 때까지 이렇게 좀 해주시다가, 그러다가 익숙해지면 어떻게 하냐면 저렇게 한 손씩, 한쪽씩 찍으면서 쿵쿵 박자 맞춰서 리듬 맞춰서 타시면 돼요. 그러면 손 동작을 마음 놓고 안무를 하실 수 있겠죠. 자, 오늘 쌤 감사하고 음악 한번 틀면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자, 처음에.
I need to know who came to turn up at their favorite festival.
익숙해지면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익숙해지면은.
I need some people, some party people, to jump on stage and rage with your bro.
자, 처음에는 손 잡았다가
That's why I'm calling all my ravers, dressed in candy flavors. Calling all my hipsters, too cool to be my listeners.
한 발씩 하나, 둘, 쿵짝, 쿵짝, 하나, 둘.
Calling all the seamsters with iconic t-shirts, sing Jay
익숙해지면은 예. 자, 잘 보셨죠? 자, 예, 고생해주신 정보현 선생님 감사드리고, 예, 손 놓고 타는 법은 이렇게 연습 좀 하셔야 돼요. 좀 자꾸 연습을 하셔야 되지, 안 그러면은 한 번에 되는 건 없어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